성남 금토지구 A 삼 블록 중S 클래스 사전 당첨자 모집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자로 사전 당첨자 모집 공고를 발표한 성남 금토지구 A 삼 블록 중S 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순서는 중S 클래스 분양 일정을 보고 두 번째 입주자 모집 공고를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청약 기본사항 및 당첨자 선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네 번째로는 공급 규모 및 추정 분양가격, 다섯 번째로 추정, 추정 분양가격과 실거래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분양 일정을 보면 특별공급이 팔월 오일자 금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일 순위 해당 지역이 팔월 팔일 월요일에 있겠습니다. 일반 일 순위 기타 지역은 팔월 구일 화요일에 있겠고, 일반 이 순위는 팔월 십일 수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어, 사전 당첨자 발표일은 팔월 십칠일 수요일에 있겠습니다. 해당 지역은 성남시 이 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해당 지역 신청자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신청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전 청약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본 청약 시 변경 가능한 게 있는데 추정 분양가격이라든지 본 청약 시기 입주 예정일 등은 변경될 수도 있음을 알고 진행하시면 좋겠고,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주택에 대해서는 일 인 일 건만 신청이 가능하다는 것, 두 건 이상 중복 신청할 경우 모두 무효 처리가 되겠습니다. 입주자 저축통장이 부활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전 당첨자 지위를 포기하거나 부적격 사전 당첨자로 판명되는 등, 판명되는 등 계좌 부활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에 부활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의 세대 내 주택수는 사전 당첨자 모집 공고일부터 본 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해당 지역 우선 공급 거주기간이 미충족 시에 우선 공급 신청은 가능하겠습니다. 이 경우 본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거주기간을 충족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전 당첨자로 선정된 자의 지위는 최종 계약의사 확인까지 언제든지 포기가 가능하고, 이럴 경우 또 입주자저축 통장에 부활할 수도 있겠습니다.
모집 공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집 공고일은 칠월 이십오일자, 칠월 이십오일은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성남시 수정구는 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으로서 일 주택 이상은 일 순위 가점제 청약에 불과하고 이 주택 이상은 일 순위 자격이 제외되겠습니다. 성남 금토지구 A 삼 블록 중흥 S클래스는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성남 수도권, 즉 서울, 인천, 경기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성남 이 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기존 주택 당첨, 즉 재당첨 제한 기간 내에 있는 자는 그 세대에 속한 자는 본 아파트 청약에 불과하다는 것. 가점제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백 퍼센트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일 세대 일 주택으로 기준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혼인신고일부터 사전 당첨자 모집공고일 현재까지 계속해서 무주택자여야 되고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건에 대해서는 일 인 일 건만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주택 소유로 보는 분양권이 있는데 이 시행일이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십일일 이후부터입니다. 신규는 공급계약 체결일, 매수한 경우 매매대금 완납일을 기준으로 주택 소유로 보겠습니다. 십 년 장기 복무 군인에 대해서는 입주저축 요건을 충족했을 경우 수도권 지역으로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어, 청약통장을 한번 알아보면 특별공급이나 일반공급 모두 청약통장은 필요하겠고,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는 육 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인 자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노부부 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일 순위는 이십사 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인 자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을 보는 게 있는데 세대주 요건은 노부부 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그 다음에 일 순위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보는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가 있겠습니다. 일 순위는 가입기간이 이십사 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 납입한 자가 되겠는데, 예치금액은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성남, 경기 같은 경우는 이백만 원, 서울은 삼백만 원, 인천은 이백오십만 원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어, 청약자 기본사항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일 순위 청약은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한 자가 대상이 되겠고, 다자녀 가구 같은 경우는 만 십구 세 미만의 자녀 세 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세대 구성원이고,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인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기준 또는 자산기준을 충족하는 자가 해당되겠습니다.
노부부 부양 같은 경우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 계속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해당이 되겠고 일반 공급 일 순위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소득기준 또는 자산기준을 충족하는 자 또는 일 인 가구에 해당이 되겠는데 일 순위에 해당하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 어, 당첨자 선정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공급은 백 퍼센트 가점제로 적용하고 경쟁이 있으면 성남 이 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 공급이 되겠습니다. 다자녀 가구는 오십 퍼센트를 성남 경기도에 우선 공급하고 오십 퍼센트는 서울, 인천 우선 공급 탈락자 포함해서, 어, 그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는 세대수의 오십 퍼센트를 소득 백 퍼센트 이하인 자한테 우선 공급해주고 세대수의 이십 퍼센트는 백사십 퍼센트까지 확대해서 일반 공급이 되겠습니다. 남은 주택 삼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부동산가액을, 부동산가액이 충족하는 자를 대상으로 추첨에 의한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노부부 부양은 경쟁 시 성남 이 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세대수의 오십 퍼센트를 소득 백삼십 퍼센트 이하인 자한테 우선 공급해주고 세대수의 이십 퍼센트를 소득 백육십 퍼센트 이하까지 확대해서 일반 공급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 가액이 충족하는 자를 대상, 그 다음에 또 일 인 가구를 대상으로, 어, 추첨한 방법으로 공급이 진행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경기도 성남시 금토지구 A 삼 블록에 들어가며 규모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 층으로 총 다섯 개 동 삼백십구 세대 중 사전청약이 이백이십구 세대가 나왔습니다. 특별공급이 백삼십일 세대, 일반 공급이 구십팔 세대로 배정됐으며 입주 예정일은 이십육 년도 시월이 되겠습니다. 추정 본 청약 시기는 이십사 년도 사월, 삼월이 되겠습니다. 추정 분양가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이 백이십구 세대가 들어가는데 분양가는 칠억 팔천구백, 확장비는 나중에 본 청약 시 별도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팔십사 비 타입 추정 가격을 보면 육십구 세대가 분양이 되는데 추정 분양 가격이 칠억 팔천칠백만 원 선, 그 다음에 팔십사 씨 타입은 칠억 팔천오백만 원 선, 그 다음에 팔십사 티 타입 같은 경우는 세 세대가 들어가는데 구억 사백구십만 원 선이 되겠습니다.
추정 분양가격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비교 자료는 국토교통부에서 칠월 이십오일자로 자료 추출해서 비교해 봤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만을 대상으로 통계 분석했다는 것 참조해 주시면 좋겠고, 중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칠억 팔천구백인데 여기는 지금 확장비가 미포함된 금액이라는 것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십일 년도 성남 수정구 팔십사 타입 평균이 십삼억 삼천 정도 됐었고, 성남 수정구의 팔십사 타입 최고가가 십억 팔천에 이십일 년도 유월 달에 위례 자이앤 센트럴 자이가 십억 팔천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십일 년도 성남시 팔십사 타입 평균은 십이억 오천 정도, 그 다음에 최고가는 십육억 오천에 거래가 이루어졌었고, 이십이 년도 성남 수정구 팔십사 타입 평균을 보니까 십삼억 오백팔십삼만 원대, 약 한 삼천만 원 정도가 이십일 년도 대비 현재, 어, 하락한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최고가는 어, 이월 달에 이십사 층 산성역 포레스티아가 십팔억 이천오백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다음에 성남시 팔십사 타입 평균은 십이억 오천오백 정도. 어, 요게 보면 성남시 팔십사 타입 전체적으로는 약 삼백 정도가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고가는 수성구하고 똑같습니다. 한번 성남시 수정구의 이십이 년도 평균 매매 금액을 비교해 보니까 육십 점 사 퍼센트 수준에서 추정 분양 가격이 나왔고, 그다음에 성남시 전체적으로 평균을 보면 육십이 점 팔 퍼센트 수준에서 추정 분양 가격이 나왔습니다. 이제 확장비 정도 포함되면 이보다는 약간 더 높게 올라갈 수는 있는데, 대체적으로 상한가, 아, 분양, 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낮은 분양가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